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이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울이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며 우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야시베 아들 여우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실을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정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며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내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빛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안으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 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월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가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무슬람과 레위사람 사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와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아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그 죄로 말미암아 순양한 마리를 속건제로 들였으며 또 인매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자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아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우시아요 바스울 자손 중에서는 엘류엔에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이라 하는 글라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먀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아민과 엘르하살과 말기야와 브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마다냐와스가랴와 여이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사두 자손 중에서는 엘류에네와 엘리아십과 마다냐와 여레못과 사밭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사배와 아들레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무슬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숙과 스알과 여레모시요, 반모압 자손 중에서는 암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마단야와 브살렐과 빈누이와 문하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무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마뜨네와 마따따와 사밭과 엘리벨렛과 여레메와 문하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데와 아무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와냐와 무레목과 에라십과 마따냐와 마뜨네와 야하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미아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베와 사세와 사레와 아사레울과 셀레미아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마티디아와 사밧과 스비네와 이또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안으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